아, 아무도 안 속아. 어! 너 엄마가 먹으래. 일 등 켜낭? 진짜 괜찮겠어? 지금 팔월 초인데 내가 이거 십만 원 벌써 가져가도 괜찮겠어 진짜? 아, 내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이거 팔월 초에 이렇게 크게 이렇게 가져가면은 좀 미안해가지고. 이거 오프라인으로 모여서 하면 난리 나겠다고요? 약간 이거 친구들끼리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찐친. 한 찐친 한 열 명쯤? 아, 찐친 열 명이 없구나. 어! 나태지옥! 나태지옥 개고수. 나태지옥의 천재, 나태천재 도다람이 나태지옥 하는 법 알려드립니다. 아, 나태지옥은 이제 이게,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 우리 그 굿베이 점프하는 거랑 좀 비슷해요. 어, 약간 큰일 났죠? 헤, 하하, 이런 과감함 정도는 있어야지. 오! 큰일 날 뻔했다, 씨. 그렇지! 어! 어! 네, 나태 천재. 네, 다 노렸고요. 다 노림수입니다. 다 <laughs> 노림수입니다. 이거는 쉬운 것 같은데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저 나쁜 녀석들 때문에. 조심해야 돼! 어우, 씨, 프레임 뭐야, 이거. 렉 걸리는 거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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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큰일 날 뻔했잖아. 오! 일어나! 일어나! 지지마! 지지마! 안 돼, 일어나! 그렇지! 안 놔! 아, 진짜! 오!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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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그 흰색 누구야? 흰색 누구야? 흰색이 나 잡았지? 이씨, 흰색이 잡아가지고, 씨. 바닥 떨어! 어! 시작부터 결승전. 아, 폴리니들, 이거 큰일 났네. 어? 아, 어떡하지? 아, 진짜 죄송해요, 십만 원. 아, 나 너무 이렇게 방송 노잼으로 하면 안 되는데. 아, 첫 판부터 그냥 가져가게 생겼네. 미안합니다. 아, 씨. 나도 이제 이거 착하게 안 할 거야. 아! 나도, 아이씨! 아니, 저 새끼!
슬라임 오르기! 여기 네 명 정도 살아남는다고? 이거 개꿀이라고요? 미쳤다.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굳이 선두로 갈 필요 없거든요? 굳이 욕심내서 선두로 갈 필요 없어요. 그냥 차분하게만 하면 돼요. 이렇게 오히려 약간, 약간의 이제 애중간한 느낌이 좋은 게 사람들하고 경쟁할 필요 없이 달리면 되기 때문에. 야! 이거, 이거 개판이구만! <laughs> 어, 어? 어? <laughs> 이거 끝나면 바로, 바로 결승이다. 끝나면 바로 결승이야. 사십 명 슬라임 오르기. 나 너무 잘하는데? 으아! 으아! 씨. 기회죠, 기회죠? 이거 요 끝에서 시작하면 되는데 저 바보 같은 인간들, 바보가 귀여운 뉴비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는, 다시는 뉴비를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 가능성 없지 않아. 이거, 이런, 이, 이, 어차피 사람들도 못할 거야. 이거 제가 격, 제가, 아씨! 뭐야, 사람들 다 저 위에 있나? 나만 지금 이 밑에서 놀고 있는 걸까? 그럼 바닥 다 뚫어놔.
접이 십이만 명이었대요. 디귿 이 게임 대박 쳤어요.
<gasps> 동접 십이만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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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만 하는 거에 집중만 한다면 전혀, 전혀 어려울 것이 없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스샷? 어? 했잖아! 클립 가져와! 했잖아! 클립 가져와! 다라밍 우승! 아! 아! 스샷, 스샷 찍었어야 되는데! 클립! 클립 가져와! 아니! 아니!
고생 끝에 그 왕관을 손에 넣었지만 그 너머 있는 것은 오직 공허한 서버뿐이었어.
아 잠깐 딴거 하느라 못 봤네 쉬워.
이거 저만의 방법 보여드릴게요. 저만 할 수 있는 방법. 아, 씨. 저만 할 수 있는 방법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왜 이래! 아! 저, 저만 할 수 있는 방법. 저만 할 수 있는 방법에 보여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자, 집중하세요. 여기입니다. 일로와, 다 뒤졌어. 오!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착하게 살게요! 아, 뭐야! 뭐해! 뭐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려운 거 아니죠? 어? 나 삼십 등! 나 삼십 등! 삼십일 등! 아, 이것도 인성질 한번 해보고 싶은데. 포도, 채, 어? 체리 수박 포도귤. 아, 아무도 안 속아. 어! 어제 오늘 이어서
닭 이름 좀 봐주세요.
닭이요? 닭 이름이 뭔데요? 아닌가 보다! <laughs> 닭 이름이, 닭 이름이 아닌가 보다기네. 아니, 아닌가 보다기네. 근데 닭, <laughs> 아, 그죠. 저기요! 이십팔 렙은 뭐 공짜로 다루셨어요? 왜 이렇게 못해? 어? 왜 이렇게 못해? 요거 이제 좀 어려운 건데, 씨! 아니! 점프하려는데 잡았어! 나이스 깐쭈롤. 나이스! 너무 짜릿해! 너무 짜릿해! 너무 재밌어! 근데 나는 매너 있잖아. 딱 한 번만 하고 들어가 주잖아요. 수문장은 안 해. 한 번만 하고 딱 들어가 주잖아. 스위치에서 나중에 발매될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근데 이거, 아, 근데 스위치는, 이씨! 뭐야! 뭐하냐고!